광운대학교 이천십이 학년도 인문계열 이 조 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문제 일 번에서는 문화적 정체성에 대한 인식이 어떻게 변동하는지를 주제로 출제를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동양 문명이 서양의 물질 문명에 대해서 열등한 위치에 선 뒤 이를 배우려고 노력했던 과정 속에서 나타난 인식의 왜곡의 문제, 즉 오리엔탈리즘의 문제가 전반적인 배경 지식으로 함축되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오리엔탈리즘에 대한 일반적 정의를 먼저 듣고 난 뒤 제시문의 키워드와 답안 전개 방향 살펴보겠습니다. 예, 여기에서는 오리엔탈리즘이라는 많이 들어본 용어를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오리엔탈리즘, 바로 이것의 사전적 의미를 앞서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를 묻겠습니다. 자, 옷집, 의상실, 의상실, 부티크 이렇게 들었을 때 여러분이 머릿속에 가장 고급이 무엇이 연상이 됩니까? 연상이 되셨을 겁니다. 가장 저급이 어딘지 연상이 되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기묘한 인식의 우회가 들어있습니다. 바로 순우리말이 가장 싸구려를 지칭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우리말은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선글라스, 선글라스 이렇게 말하면 세련되지만 이것이 색안경이 되면 부정적 어휘로 둔갑을 해, 해버립니다. 그렇죠? 식당과 레스토랑의 이미지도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뭐 아주 비근한 예로 누드, 나체, 그리고 알몸 이렇게 보겠습니다. 누드란 말은 고급 예술 영화와 여배우와 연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알몸이란 순우리말은 싸구려, 삼류, 저질 영화에서 오히려 출연하는 배우를 연상시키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현상들은 우리가 지금 화두로 삼고 있는 오리엔탈리즘이 시작이 됩니다. 바로 이 오리엔탈리즘은 기원은 그렇죠? 서구가 식민지를 개척할 시절, 식민지 개척의 시절, 개척의 시절에 그들이 동양에 대한 지식을 알아야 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서구의 시각에서 만든, 시각에서 만든 동양에 대한, 동양에 대한 지식의 체계, 이것을 바로 오리엔탈리즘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그건 순수한 학문에서 출발했지만 그 학문의 바닥에 아주 불순한 의도가 들어있습니다. 동양을 바로 야만이라 말하고 서양을 바로 문명이라는, 서양은 문명이라는 이러한 기묘한 대전제가 바닥에 쭉 깔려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만약에 지금 아프리카에 가서 한 주술사가 병든 아이에게 뭐 오줌을 누는 치료를 했다. 그것을 우리가 기록했다. 그것이 아프리카에 대한 학문의 체계다를 형성했을 때 거기에는 바로 아프리카는 야만이고 우리는 문명이라는 식의 기묘한 우월감과 상대를 얕잡아보는 자세가 깔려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시각을 그대로 제국주의 시절로 옮겨놓으면 될 것입니다. 제국주의 시절 서구인들이 동양을 얼마나 야만으로 봤고 그것에 대해서 야만의 기록서를 줄줄이 모아놓은 것, 이게 Oriental Study, 즉 오리엔탈리즘의 기원입니다. 그런데 Oriental Study와 오리엔탈리즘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식민지 시절 동양인들은, 그쵸? 동양인들은 서구에 대해서 반감도 가졌지만 두려움과 존경의 경외의 대상이 서구 영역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갖고 있는 모든 학문의 체계와 사상의 체계, 합리성과 이성의 세계로 무장한 서구의 과학주의에 대해서 우리는 극도의 동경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개화기 가사가 어떻습니다. 개화하고 잘 살아보세. 사천만의 반만년이 꿈속같이 아둔한 시기였으니 그거 다 때려 엎고 새 세계를 만들자는 노래를 열심히 만들어 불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우리 스스로를 스스로를 얕잡아보는 얕잡아보는 자기 폄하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폄하, 이것이 바로 오리엔탈리즘의 두 번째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서구가 만든 서구가 만든 만든 이분법의 세계를 이분법의 세계를 동양인 동양인 스스로 내면화한다. 이게 오리엔탈리즘의 바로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내면화의 모습이 아까 말씀드린 바로 선글라스, 옷집, 누드 이런 식의 예 속에서 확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 내면화된 사고방식은 더 큰 확대로 이어집니다. 바로 우리들 마음속에 우리보다 못 사는 사람은 또 야만이라는 식의 이분법이 생기게 됩니다. 이는 그렇죠. 우리가 바로 베트남과 한국 이것을 보는 우리의 시야에서 결정이 될 것입니다. 그렇죠. 베트남 사람이 만약에 전문 금융인이다. 실감나지 않죠. 베트남 사람은 뭐에 적당합니까? 그렇죠. 일일 일요의 그 일용 잡식에 적당하고 독일인이다. 그러면 전문 엔지니어링에 적합하다는 식의 이분법적 구도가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 이것이 바로 오리엔탈리즘이 됩니다. 정리하면 오리엔탈리즘이 이러한 식민지 시절 서구의 시각에서 만든 동양에 대한 지식의 체계, 즉 Oriental Study에서 출발을 했고 그것을 동양인 스스로가 내면화했으며 이것의 잣대를 동양인이 앞장서서 우리보다 더 못 사는 사람에게 또 적용하는 일련의 과정들, 그리고 문명을 문명과 야만이라는 이분법적 구도가 서구의 합리적 과학주의에서 출발했다는 점, 이것이 핵심이 됩니다. 설명 마칩니다.
문제에서는 한국의 문화적 정체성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가와 나를 참고해서 서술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이 오리엔탈리즘에 해당하는 문제의 분석 부분이 된다면 이를 토대로 해서 다이 인도의 힌두화 사례와 라이 이븐 할둔의 문명론을 활용해서 이러한 사고방식에서 벗어날 수 있는 대안적 방안을 제시하는 그런 서술을 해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반부에서는 한국의 문화인식이 왜곡되는 과정에 대한 서술, 후반부에서는 인도의 사례를 토대로 그리고 문명론을 토대로 문화에 대한 우월적 태도를 버리려는 그러한 시각, 이러한 답안 서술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제시문의 키워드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우리는 과거 제시문 가에서 부국강병을 패도정치로 간주했는데 제시문 나에서 보면 근대화의 예찬 과정에서 이제 과거의 것을 모조리 단절해버리는 그런 사고방식이 결국 우리 자신을 서구의 물질 문명 속 밑에서 열등한 위치로 인식하게 하는 오리엔탈리즘, 나아가서 우리보다 못한 나라를 더욱 무시하게 되는 그런 인식의 왜곡을 초래하게 되었습니다가 제시문 가와 나에서 서술할 수 있는 내용일 것이고, 이에 비해서 인도는 전통의 재발견을 통해서 혼성적 정체성을 가졌다는 이러한 시사점을 토대로 문화에 대한 우월적 기준이나 경계를 버리고 문명과 야만이라는 것은 결국 상대적 개념으로 이것의 상호작용 및 교체를 통해서 인류사를 설명할 수 있다는 이러한 문명론의 개념에 입각해서 다문화 사회에 적합한 관용 및 개방성을 갖자, 이러한 답안을 전개해 주시면 될 것입니다. 답안 전개해 보겠습니다. 광운대 문제 일 번에서는 간단한 도입, 서론의 글이 있다는 사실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문화에 대한 우월감과 열등감이 뒤섞인 현대 한국인들의 이중적인 문화적 정체성은 어떻게 형성되었는가? 그 해답은 전통사회에서 근대사회로의 전환 과정에서 한국사회가 경험한 문명사적 패러다임의 전환 과정에서 찾을 수 있다. 도입의 서론 부분에 해당하는 글이 될 것이고, 전통시대 조선왕조는 예치와 덕치를 숭상하는 소중화 의식을 갖고 있어 부국강병과 같은 패도정치 사상은 배척했다. 이는 개항기에 서구 문명을 수용하는 데 지체되는 현상을 낳았고 결국 메이지 시기에 급격한 근대화에 성공한 일본에 의해 국권을 강탈당하고 말았다. 식민화와 전쟁이란 민족의 순환사를 겪는 과정에서 우리는 우승열패의 세계관을 받아들이면서 전면적인 근대화와 서구화를 추구하게 되었고, 이는 유교와 같은 전통문화에 대한 철저한 단절과 자기 자신에 대한 부정으로 나타나게 되었다. 이 부분이 바로 오리엔탈리즘이 될 것입니다.
급속한 경제성장을 바탕으로 우리는 서구 선진국 문화에 대한 열등감을 드러내면서 후진국 문화에 대해서는 무시하는 적이고 왜곡된 문명에 대한 인식을 가지게 되었다. 하지만 우리와 유사한 식민지 경험을 가진 인도의 힌두화 사례는 전통과의 철저한 단절이나 망각보다는 전통의 재발견을 통해 혼성적 성격을 띤 야누스적 정체성을 형성해왔음을 보여준다. 농경민과 유목민의 문화적 상호작용을 분석한 이븐 할둔의 문명론에서 볼 수 있듯이 다른 문화에 대하여 섣불리 우열을 가리거나 도덕적 가치 판단을 내리는 것은 바람직한 태도가 될 수 없다. 대안적 서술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매듭을 해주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대 다문화 사회에 걸맞는 문화적 관용성과 차이의 윤리학을 갖추기 위해서는 우리의 전통 문화는 물론 다른 나라의 문화에 대해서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할 것이다. 이런 답안 매듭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 이 번의 경우 지난해부터 수리적 개념이 많이 강화가 됐습니다. 따라서 수리논술로 분류해서 별도 녹음을 했습니다. 설명 마칩니다.